Pure Global의 Medical Device Global Market Access 팟캐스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호스트입니다. 오늘 에피소드에서는 유럽 연합의 의료기기 규정, 즉 Regulation EU 2017 355, 약칭 EU MDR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규정은 유럽 시장에 진출하려는 모든 의료기기 제조업체에게 매우 중요한 변화를 의미합니다. EU MDR은 2021년 5월 26일부터 전면적으로 적용되기 시작했으며 기존의 의료기기 지침 MDD 및 능동 이식형 의료기기 지침 AIMDD를 대체했습니다. 이 규정의 주요 목표는 환자 안전을 강화하고 규제 framework를 현대화하며 투명성을 높여 유럽 전역에서 일관된 시장 접근을 보장하는 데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업데이트가 아닌 규제 환경의 근본적인 전환점입니다. 저희는 제조업체가 반드시 이해해야 할 몇 가지 핵심적인 변화에 주목해야 합니다. 첫째, 임상 증거에 대한 요구사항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이제 제조업체는 기기의 전체 수명 주기 동안 임상평가 보고서 Clinical Evaluation Report, CER을 통해 안전성과 성능을 지속적으로 입증해야 합니다. 둘째, 시판 후 감독, Post-Market Surveillance, PMS이 더욱 엄격해졌습니다. 제조업체는 시판된 기기로부터 품질, 성능, 안전성에 대한 데이터를 사전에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분석해야 하며 정기 안전성 업데이트 보고서 PSUR을 제출해야 합니다. 또한 고유 기기 식별 시스템 Unique Device Identification UDI 도입으로 기기의 전체 공급망 추적이 용이해졌고 유럽 의료기기 데이터베이스 EUDAMED를 통해 규제 관련 정보의 투명성이 확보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제조업체는 규제 준수 책임자 PRRC를 지정해야 하는 새로운 의무가 생겼습니다. 많은 제조업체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전환 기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규정 EU 2023번 607을 통해 기존 지침에 따라 인증받은 legacy 기기들의 전환 기간이 연장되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소식이지만 조건이 따릅니다. 고위험 기기, 즉 클래스 3 및 클래스 2B 이식형 기기의 경우 마감일은 2027년 12월 31일입니다. 그 외에 클래스 2B 및 클래스 2A와 같은 중저위험 기기는 2028년 12월 31일까지 전환을 완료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연장된 기간은 자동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제조업체는 몇 가지 중요한 조건을 충족해야만 합니다. 첫째, 기기는 기존 지침을 계속 준수해야 하며 설계나 의도된 목적에 중요한 변경, Significant Change 없어야 합니다. 둘째, 제조업체는 2024년 5월 26일까지 MDR 요구사항에 부합하는 품질 경영 시스템 QMS를 구축해야 합니다. 셋째, 동일한 날짜인 2024년 5월 26일까지 인증기관 Notified Body에 MDR 적합성 평가를 위한 공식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2024년 9월 26일까지 해당 인증기관과 서면 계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이 2024년 마감일들을 놓치면 연장 혜택을 받을 수 없으므로 철저한 준비가 필수적입니다. 복잡한 EU MDR 규정을 탐색하고 글로벌 시장으로의 성공적인 진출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저희 Pure Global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전문가 팀은 귀사의 제품이 규제 요구사항을 충족하고 원활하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도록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에피소드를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